세계 151위고 서울대, 고대, 우리 학교 밑에 있는 데가 연대나 뭐 서강대, 이대, 카이스트 다 우리 학교 밑에 있어요. 그죠? 물론 THE는 평가 지표가 여러 개 있는데 교수의 논문이라든지 뭐 이렇게 우수한 학생 다 평가 종합적으로 하는 거죠. 그죠? 여러분들이 주인이다. 열심히 공부해달라. 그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거는 컴퓨터공학도 국내 5위 했죠. 그죠? 국내 5위 했다. 대학 때 해야 할 일 잠깐 말씀드리겠어요. 그죠? 제가 우리 신입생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 하다가 학점은 한 3.5 정도고 금년에 취업한 대기업 평균은 3.8입니다. 그죠? 또 장학금 받는 방법 내가 아까 얘기했고, 그죠? 동아리도 꼭 가입해 두세요. 그죠? 한 2개 이상. 또 여기 밑에 이성 친구도 좀 사귀어보라고 써놨어요. 그죠? 문어발, 집착하지 않고. 그러니까 한 사람만 너무 집착하지 말고 양다리나 문어발이나 이렇게 친구를 많이 사귀어봐라. 그죠? 그 다음에 외국어, 이제 1학년들은, 남학생들은 군대를 가야 되죠. 그죠? 카투사의 기준이 800점이에요. 그죠? 대기업 평균도 800이고, 세종대 출신 중에 언론사에 한 50명 정도 있는데, 언론사에 취업하려면 950을 맞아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목표를 950으로 해놓고 열심히 공부해라.